제가 왜 이 포즈를 했냐면 제가 이제 최근에 그 영화 히트맨 시사회를 보고 왔는데 엄청 재밌었단 말이에요.
네. 어.
주인공이 이제 그 웹툰 작가인데 술김에 자기가 과거에 암살 요원이었던 일 급 기밀을 만화로 그려가지고 웹툰 작가로서 아주 크게 초대박 히트를 하거든요.
어허.
네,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도 지금 그 주인공 권상우처럼 이렇게 만화도 그리는 이 색연필도 들고 있고
네. 그렇죠.
응.
암살요원했던 과거의 이 총까지 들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예, 예. 보면 생각이 든 게 멤버들의 흑역사를 일 급 기밀을 풀어버려가지고 이 영상도 대박이 한번 나보자. 자신의 일 급 기밀을 보면서 이불킥을 차라 특집입니다.
이름하여 이불 히트맨! 이불도 히트하고 영상 조회수도 히트하자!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 강민석 씨 이불과 조회수 함께 히트시키기 위해서 강민석 나체 동영상 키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흑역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안 돼.
자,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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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성공하는 게 아니라 망해, 그것 때문에 우리 채널이.
아, 자, 규칙은 간단합니다. 한 명이 이 이불 속으로 들어가시고요. 나머지 두 명이 준비한 흑역사 자료를 봅니다. 봤을 때 좀 부끄럽다 싶으면 이불킥을 이렇게 막 이렇게 차셔도 돼요.
어, 일, 이, 삼 순서로.
예, 그럼 이현석 씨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아, 잠깐만! 자, 지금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조금만 시간 주시면 안 될까요?
오케이, 그럼 마음의 준비가 되면은 그때 누르더라. 어이구, 소리 미끄러졌네.
어.
외대역에서 교통카드 충전하면서 한 컷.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이게 뭐가 더 문제냐면 좋아요 개수가 하나도 없어. <laughs>
이천십이 년이니까 팔 년 전의 이현석입니다.
이야.
잠깐만, 이게 그럼 일 단계예요?
아직 십이 단계까지 남아있어요.
아이고, 제 패배를 인정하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다음 사진 공개하겠습니다.
아, 아, 더워, 씨.
다음 사진은 이거보다 더 과거 사진이야. 그걸 제가 입수를 했습니다.
아니, 어디서?
자, 하나, 둘, 셋. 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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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와, 야, 이거 너무, 와. 야, 쟤 왜 저래?
저 저러지?
어.
이거보다 더한 게 있어. 끈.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고 하셨는데
야, 썩어, 썩어.
이빨에 뭐 꼈어?
무슨 의도로 찍은 거야, 저거는?
그니까.
저게 이제 뭔가 튀어 보이고 싶고 <laughs>
야.
아.
웃기고는 싶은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아, 창피하다. 와. 야, 빨리 나, 어우, 나 못 보겠어.
시골 소년 같아, 시골 소년.
자, 다음 흑역사 공개할게요. 이제 영상이 준비가 돼 있는데 이현석 씨가 저희 보물섬 초창기 때 이 영상을 가장 부끄러워하면서 본인의 부끄러운 과거라고 생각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아, 어, 와, 나 겨드랑이 땀이 너무 나는데?
자, 가겠습니다.
예.
끙!
어느 날 한 낯선이가 용을
아, 이거!
아, 너무 창피해, 이거.
불렀다. 오 용이시여, 어째서 그토록 괴로워하십니까?
여기까지는 성우분 목소리고 여,
그쵸.
용은 말했어.
여기서부터
캐리비안 하루 종일 줄만 섰노라.
류여, 와가
야, 이현석 배우 닮은.
여기서도 부끄러워한다.
와, 저날 진짜 너무 창피했고 살면서 제일 창피한 날 뽑으라면 저날이야.
어, 부, 어 부끄러워.
자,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제 제 순서군요. 저도 이제 풀어야 되는데 앞에 강민석 씨가 좀 너무 세가지고 그냥 저는 기권을 할까 그냥 이걸 안 틀까 생각 중인데
음. 음. 아.
어, 어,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현석 씨?
저 못 보겠어요 이제.
진짜요?
네. 아, 저 뭐야?
야, 혀를 왜 내밀었어? 귀여운 줄 알았어, 본인이?
어때요? 좀 유머러스해 보이고 끼 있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와. 자, 다음 사진은 이현석 씨의 자신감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볼게요.
네. 아니, 왜 항상 혀를 날름거리는 거야?
나, 저 왜 저래? 어, 숨고 싶어요. 어디 숨을 데 없냐? <laughs> 소라게, 소라게.
아, 권상우.
너 얼굴 다 내린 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다 내린 거 아니야? 이 개새끼! <laughs> 오, 잘한다. 성대모사 잘하네.
너 일단 기대해.
아니, 근데 나치의 사진을 왜 찍은 거예요?
아니야, 저 때 그런 소년이지. 스무 살 때인데 웃기고 싶어하는 소년이에요, 그냥. 저렇게 하면 웃길 줄 알고.
다음 작품은 이현석 씨의 영광이라는 작품입니다. 갑니다.
저거 그건데.
있지.
야, 꺼져, 꺼져. 아, 나 진짜.
자, 여기까지 아무튼.
야.
아니, 저거 그래도 어, 잘했어요. 이 등 했어, 저기서.
야.
자, 이게 배경화면입니다.
주세요.
우와. 야, 이거, 이거 가려.
켜 임마! 자, 아무튼 간에 저희가 준비한 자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야.
이제 저 차례죠?
아, 네, 누워주세요.
네네. 아유, 나 먼저. 아유, 좋아.
제가 먼저 할게요.
할게요.
감히 예상한 건데 동현이 흑역사에 비하면 제 거는 그냥 귀엽다.
아, 그렇게 말하면 무섭잖아.
음, 그냥 행복한 과거다.
파일 제목이 어떤 건가요?
김 감독의 은밀한 일 급 기밀이란.
잠깐만, 잠깐만. 나 심장이 떨려, 진짜로. 지금 무서워.
자, 이거 보시죠. 진정한 오타쿠 하면 생각났던 게 그때 당시 김동현이죠.
저거 스무 살 때.
야.
이거는 기본 일 단계예요.
아니, 저게
아이고, 이런 애랑 같은 팀이라니 내가 창피하다. 자, 그 다음 사진은 이겁니다.
뭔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 십이월 때 친구들하고 이제 사우나 가서.
여기는 국민안전처 민방위 경보 통제소입니다. 실제 공습 경보를 발령합니다. 현재 시각 우리나라 전역에 실제 공습 경보를 발령합니다.
극장, 운동장, 터미널, 백화점 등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서는 영업을 중단하고 손님을 대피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유류와 가스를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전열기는 코드를 뽑은 후 지하 대피소로 신속하고 질서 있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노변 대피나 뒷골목 대피 등은 대단히 위험하오니 민방위 대장, 훈련 지도요원, 교통경찰관은 모든 국민이 지하 대피소로 대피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피 장소에서는 질서를 지키고 계속 방송을 청취하며 국민안전처 민방위 경보통제소의 안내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은 실제 상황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신속하고 질서 있게 지하 대피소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국민안전처 민방위 경보 통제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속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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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았지?